분노는 누구나 느끼는 거예요. 분노도 못 느끼고 공포도 못 느끼면 우리가 멸종했을 거예요. 자기 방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감정이다. 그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다. 자신보다 훨씬 약자들에게 화풀이를 하는 방식으로 전개되다 보니 연인 간의 폭력이 무지하게 많이 증가했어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낸대요, 범죄자들은. 약물을 쓰면 금방 나아질 것도 약물을 쓰지 않으면 강서구 PC방 사건처럼 돌발 행위로 이어질 수가 얼마든지 있어요. 동백꽃 필 무렵이 범죄 드라마 치고는 현명한 해결안, 결국은 범죄를 커뮤니티가 해결하잖아요. 그런 대안이 가장 ideal한 대안이고.